네, 안녕하세요, 캡틴입니다. 제가 오늘 게임은요, 백발백중 한번 찍어보려 합니다. 네, 제가요, 저번에 클랜 15레벨 넘어서 클랜을 가입했는데, 이제 클랜 탈퇴하고 제가 제 클랜을 만들었습니다. 캡틴TV. 네, 여기에 이제 3명이 많이 해주셨는데, 이제 많이 여러분도 저에게 이제 그런 걸, 클랜 가입 많이 해주시고요. 여러분, 제가 드디어 구독자 3명이 생겼습니다. 아, 정말 기쁩니다, 여러분. 정말 좋고요. 일단은 상점 가서 하나 뽑고, 제가 스털링 3성에서 4성으로 올려놨습니다. 30레벨을 넘어서 됐고요. 이렇게 뭐 일단 대전 모드 해보죠. 명장 브론즈. 아, 브론즈 내려갔어? 아, 이게 그렇게 되면 내려가는구나. 아, 오케이, 알았어. 이게 몇 주만, 한 1주마단가 2주마단가 이렇게 한 번씩 이게 돌아가는데 그때마다 이게 바뀌는 것 같네요. 일단은 이걸 부셔줘야 하기 때문에 일단은 벽을 부셔야 됩니다. 됐구요. 뭐하죠, 이님? 쥐도 던졌으니까 나도 던져야죠. 빵. 첫 킬 했고요, 여러분. 제가 백발백중 실력 진짜 많이 늘었어요, 여러분. 아, 죽었네요. 네, 뭔가 이거 딱 노릴 줄 알았어. 느낌이 그랬어. 아, 이제 체력 회복하는 데 가가지고, 씨. 한 발 맞으면 죽을 텐데, 이제. 아, 일어서! 한 죽였고요. 2kill을 됐어. 일단 이거 부셔주고. 잠깐만요. 이제 됐고요. 빵 던지고. 이것도 여기다 빵 던지고, 이것도 이렇게 해서 터뜨려줍니다. 3kill 1death. 뭐 독도는 우리 땅인 건 확실하지만 안 무서워 이놈아.
이걸로 하면 잘 안 부서질 텐데. 이게 기관총으로 여기를 쏘면 정말 잘 부서집니다, 여러분. 진짜 추천해드릴게요. 기관총 쓰시는 분들은 은폐물을 진짜 잘 부술 수 있어요. 이제 제가 지금 RPG를 제가 지금 분명히 먹었기 때문에 오케이, 됐고요. 일단 한 번에 끝내주겠어. 간다. 빵. 4kill 1death. 네, 여기 아니면 여기서 태어날 것 같은데 여기 태어났군요. 바이. 잘 가라. 헤드샷. 헤드샷을 노려주지. 걸로 간다면 나도 일로 가면 되는데. 제가 또 RPG를 먹었군요. 그럼 저는 여기서 RPG를 쏴줍니다. 제가 먼저 쐈어요. 5kill 1death. 예, 임무 받고요. 뭐 이렇게 게임 해주시면 됩니다. 네, 백발백중에 무슨 어려운 점이나 그런 게 있으면 네, 댓글로 많이 달아주시고요. 백발백중 재밌으니까 여러분 많이 방송하시기, 아니 많이 방송하시기란다. 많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 이렇게 4성 만들어 놨고요. 스털링 17,007, 17,707. 그 다음에 이제 얘 있잖아요. 베테랑 얘. 얘도 이제 레벨업을 많이 해가지고 얘도 이제 30레벨을 찍어야 했는데, 아 진짜 얘는 2성이라서 20레벨이 끝일 텐데. 그래서 이제 뭘 해야 되지? 얘 레벨업 시키려면 2성짜리 스트라이커? 스트라이커 써야 되나? 아니면 이제 이 용병을, 아 진짜 지금 공격 지금 고민 중입니다. 공격 중이래. 고민 중입니다. 스트라이커는 좀 아까운데. 아, 스트라이커 내가 좀 있으면 봐봐요 여러분. 아니 여기 왜 들어갔지? 여러분 이제 그 게임을 하시다 보면 이제 출석 보상이 있잖아요. 출석 보상에 가시면 이제 8성 스트라이커를 이렇게 여기 도면을 줍니다. 도면을 해가지고 이렇게 도면을 받게 되면 이제 8성 스트라이커가 생기기 때문에 뭐 저 2성짜리 스트라이커는 필요 없다고 생각하고 저 2성짜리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직 무한모드는 아직 안 했고요. 저번에 3등으로 끝냈고요. 네, 지금까지 여러분 캡틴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네, 예쁜 댓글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캡틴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